됐는데요. <laughs> 네, 지금 큰 소리를 낸 친구를 포함한 이제 몇몇 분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이제 저희 보러 이렇게 어, 저희를 보러 와주신 게 아닌 이렇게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저희를 보러 와주신, 저희가 오아베잖아요. 팀 이름이. 그리고 저희 팀 이름이 이제, 아, 팬덤 이름이 오아베이비예요. <laughs> 그래서 네, 네, 이제 오아베이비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시는데, 어, 오아베이비 할머님도 이제 오늘부로 오아베이비가 되셨다. <laughs> 네, 너무 저희 너무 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어, 삼월에도 신곡이 나왔고 그거를 이제 들려드렸고, 이제 앞으로 오는 청량한 계절에 어울릴 만한 많은 곡을 이제 가지고 있는 팀이라서 여러분들 여행 가시고 또 벚꽃 구경 가시고 할 때 계속 플레이리스트로 들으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곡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저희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저희가 벚꽃 축제도 너무 기대가 됐는데 사실 좀 더 특별했던 게 우리 유리가 또 안양에 살아요. <laughs>
안양 베이비예요.
네, 여러분 여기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네, 어, 너무
안양 사랑합니다.
안녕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안양에서 이렇게 저희도 되게 자주 오거든요. 이게 유리하고 같이 곡 작업하고 이러느라고 이제 범계에서도 자주 놀고 중앙공원도 가서 뭐 예쁜 거 찍고 그랬는데, 이렇게 안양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대에서 만나뵈니까 훨씬 좋네요. <laughs> 여러분, 앞으로도 이렇게 안양에서 열리는 이제 행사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북적북적 이렇게 재밌는 곳인지는 또 몰랐고요. 오늘 또 안양의 매력을 하나 알고 갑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응도 잘해주시니까 저희한테 너무 즐거운 추억이, 추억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는 Autumn in Seoul, 이게 봄이긴 하지만 이게 가을이란 게 <laughs> 저희
그냥 감성곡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막 무슨 가을이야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마음의 가을이 이제 찾아오기도 하니까 그냥 감성곡이구나, 쟤네가 마냥 신나는 곡만 있진 않구나 이렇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Autumn in Seoul이. 여러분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유리 씨 어땠나요?
제가 사실 안양천에서 러닝을 자주 하곤 하는데요. 너무 감회가 새롭고 <laughs> 이렇게 안양에, 안양에서 열리는 축제에 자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은 Autumn in Seoul 들려드리고 저희 오아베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Autumn in Seoul,
Without you, baby.
Autumn in Seoul,
Without you, baby.
Autumn in Seoul, 우리들 사랑의 정원에. Autumn in Seoul,
Without you, baby.
Autumn in Seoul,
Without you, baby.
Autumn in Seoul, 여기 아름다운 아침에 사랑은 없어 걸어가지 마. 툭 무심코 던진 말에 내 하루가 텅 여긴 너 없이 맞는 거리 처음으로 가도 우리 발을 왔던 거리엔 찬바람이 부네. 둘이 발을 맞춘 자리엔 낙엽이 춤추네. 잘가 우리의 여름은 너로 눈부시게 기억할 거야. 길었던 우리 시간은 안녕 그 예쁜 말로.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우리 둘 사랑의 정원에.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여기 아름다운 아침에 사랑은 없어 걸어가지 마. 어디선가 너의 향기가, 어디선가 너의 목소리, 저기 나무 밑에 몰래 둘이 나눈 비밀. 우리 같이 걷던 거리엔 햇살이 비추네. 기억 속에 네가 찾아와 내게 입 맞출래. 잘가 우리의 여름은 너로 눈부시게 기억할 거야. 길었던 우리 시간은 안녕 그 예쁜 말로. Don't leave me all alone, 멀어지던 발걸음 우리 밤새워라는 말도 잊혀지겠지만 You always be the one baby. 넌 웃어줘도 happy. 우릴 보낼게 이 찬란한 계절에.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우리들 사랑하기 정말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Autumn in Seoul. 여기 아름다운 하지만 사랑은 없을 거라 다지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